최근 한국인들이 체감하지 못할 정도로 케데헌의 위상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와 동시에 케데헌과 관련된 재밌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유독 눈에 띄는 것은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차트에서 케데헌 캐릭터의 이름이 올라가게 된 것인데요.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올라가도 되는 것인지 의문이 드는 이천이십오 년 가장 아름다운 얼굴들이라는 차트입니다. 해당 차트에서는 한국을 포함한 다양한 국가의 매력적인 미남 미녀들을 후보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투표를 통하여 순위를 정하는 차트이기도 합니다. 올해 유일하게 가상 인물로 등장한 것이 바로 케데헌의 루미인데요. 과연 루미가 몇 위에 안착하게 될 것인지도 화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케데헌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있는 상황이기도 했는데요. 이런 케데헌에 대한 관심이 여전하다는 것은 미국의 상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게 새로운 유행이 생겼다가 사라지고 있는데요. 텀블러, 음식, 에코백 등 미국에서 유행하는 것에는 종류도 다양합니다. 하지만 공통점은 하나같이 유행의 수명이 짧아 한 달 정도만 지나도 쉽게 사람들이 싫증은 낸다는 것인데요. 특히 드라마 혹은 영화, 애니와 같은 콘텐츠는 이런 짧은 유행의 대표주자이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인기가 많은 작품들은 시리즈화로 만들어 지속적인 인기를 끌어내는 방식을 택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이런 유행의 변화가 익숙한 미국에서 심상치 않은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네 달이 넘도록 인기를 끌고 있는 예상 밖의 콘텐츠가 발견된 것인데요. 해당 콘텐츠는 심지어 한 편밖에 나오지 않았으나 큰 사랑을 받으며 후속작을 팬들이 직접 요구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미국 내에서도 신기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애니메이션 영화는 바로 케이팝 데몬 헌터스입니다. 이제 케데헌은 미국 내에서도 모르는 사람을 찾는 것이 힘들 정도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유명 언론사들조차도 케데헌의 움직임에 주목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런 영향력을 증명하듯이 케데헌은 여전히 넷플릭스 주간 영화 탑텐 순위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참고로 케데헌은 넷플릭스 역대 인기 영화 순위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공식적으로 확인된 시청수는 삼억 이천오백십만 뷰로 이 위와 비교한다면 일억 뷰 이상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넷플릭스는 누적 시청수를 측정하는 기간이 공개된 후 세 달 정도인지라 네 달이 넘은 현재 누적 시청수는 더 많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정확하지 않더라도 대략 사억 뷰는 돌파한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공개된 지 세 달 만에 케데헌은 삼억 뷰가 넘는 시청수를 기록했으며 매주 이천만 뷰 이상의 시청수를 올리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점을 고려한다면 누적 시청수를 측정한 지 한 달이 넘은 지금은 일억 뷰는 이미 넘었을 것으로 짐작되는 것인데요. 덕분에 케데헌은 넷플릭스의 최대 히트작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오징어 게임에 이어 한국 문화가 또다시 넷플릭스를 살린 것인데요. 넷플릭스는 그렇다 할 히트작이 다시 나오지 않아 매출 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작년 십이월만 하더라도 십일에서 십삼 퍼센트로 매출 성장률 목표를 낮게 측정할 정도였는데요. 이를 타파할 방도를 찾느라고 식은땀을 흘리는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케데헌이 큰 히트를 치면서 넷플릭스는 하나의 전환기를 맞이했는데요. 덕분에 현재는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며 한국을 향해 절해야 한다는 소리까지 나올 정도가 되었죠. 심지어 케데헌이 등장한 삼 분기에는 넷플릭스의 미국 티비 소비 점유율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유튜브에 이어 점유율 이 위를 차지하며 오티티 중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친 것인데요. 케데헌이 넷플릭스를 다시 오티티계 일 위의 자리에 올려놓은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 정도로 케데헌의 영향력이 거셌는데요. 이제는 모든 어워드에서 상을 휩쓸 생각인 듯합니다. 실사, 애니메이션, 비디오 게임 분야에서 뛰어난 예술 작품을 선정하는 씨에이에이 어워드에서 케데헌이 상을 휩쓸었는데요. 특히 업계에서 가장 재능있고 헌신적인 이들의 업적을 기리는 어워드라서 그 의미가 뜻깊습니다. 해당 어워드에서 케데헌은 장편 애니메이션 부문 최고상부터 최우수 컨셉 아트상, 환경 컨셉 아트상, 최우수 컬러 아트상 등 해당 어워드에 있는 모든 주요상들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가장 의미가 깊었던 것은 엘비엑스 컨셉 아트 루미너리상을 케데헌의 공동감독인 매기 강과 크리스 에페란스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해당 상은 아트 커뮤니티에서 가장 주목받는 아티스트이자 선도적 위치에 있는 인물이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의미를 담고 있기도 한데요. 그만큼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는 선망의 상이기도 하죠. 그런 의미가 깊은 상을 당연하다는 듯이 케데헌 감독에게 줬던 것을 보면 미국 내에서 케데헌이 굉장히 혁신적이었음을 인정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들은 미국의 현 상황만 보고도 고개를 끄덕이게 되는데요. 미국의 큰 축제라고 알려진 핼러윈에도 케데헌의 이야기가 빠지지 않고 등장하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 내 코스튬 의상으로 케데헌 캐릭터들이 검색어 순위 상위권을 차지하더니 끝내 일 위까지 달성하는 기염을 토해냈는데요. 심지어 여자아이, 남자아이 상관없이 모두 케데헌 캐릭터 의상을 입을 것으로 알려지며 핼러윈 시즌에 미국 곳곳에서 케데헌 실사화 버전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 정도로 아이들 사이에서 케데헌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높아져만 가고 있는데요. 인기라고 표현하긴 했으나 사실 미국에서 케데헌은 이제 일상이라는 말이 더 적합합니다. 케데헌과 관련된 루틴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인데요. 아이들은 백 번은 넘게 봤을 케데헌을 보면서 여전히 열광하고 다른 콘텐츠는 볼 생각도 하지 않고 있죠. 어른들조차 영화에 빠져 대사를 줄줄 읊는 지경에 이르렀으며 영화를 볼 수 없을 때는 케데헌의 주제곡인 골든에 흠뻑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데요. 사실 몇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케데헌의 인기는 곧 사그라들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특히 전문가들은 그저 한순간의 인기일 뿐이라고 강조했는데요. 빌보드 핫백에서 통산 팔 주째 일 위를 하고 있던 골든이었지만 미국의 대스타가 신곡을 발매 예정이라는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이었죠. 그 인물은 바로 테일러 스위프트였는데요. 그녀는 미국 음악계에 수많은 획을 그은 인물로 국내를 비롯한 많은 나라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뮤지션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신곡을 내면 골든은 더 이상 빛을 발하지 못할 것이라는 추측이 우후죽순 쏟아졌었는데요. 그리고 그 예상은 아쉽게도 적중해버렸습니다. 테일러의 등장으로 골든은 십 위권 밑으로 추락하며 케데헌의 인기가 막을 내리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것이 있었으니 골든으로 인하여 사람들은 케이팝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다는 것이죠. 참고로 골든은 웬만한 가수들도 어려워할 정도의 고음이 들어가 있는 덕분에 부르기 어려운 곡이라는 칭호를 얻어냈는데요. 그 덕분인지 골든이 테일러의 신곡에 밀린 지 일주일 만에 다시 삼 위로 반등하더니 결국 이 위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마치 골든은 가사처럼 자꾸 위로 올라가며 자신의 자리를 찾아가려고 움직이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케데헌의 팬들 역시 다시 골든이 일 위를 할 것이라는 희망을 드러냈습니다. 사실은 골든은 빌보드 첫 차트 인을 할 때만 하더라도 높은 순위에 있는 곡이 아니었습니다. 테일러처럼 유명한 가수가 발표한 곡이 아니다 보니 당연스럽게도 하위권에 있다가 사람들의 입소문 덕분에 상위권으로 갈수록 올라갔었는데요. 오직 사람들의 추천만으로 순위가 올라간 특이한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처음에는 고개를 갸웃했던 사람들도 자꾸만 해당 곡을 찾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그 결과 일 위까지 오르게 되며 미국 현지에서도 해당 곡의 저력에 놀라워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케이팝을 무시했던 미국인들에게도 인정을 받았다고 볼 수 있는 곡이기도 하죠. 심지어 현재 라디오에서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케이팝의 대표곡이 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다시 골든을 일 위 자리에 올려놓았습니다. 불과 몇 시간 전 빌보드 공식 에스엔에스에서는 놀라운 예고를 발표했는데요. 바로 미국을 제외한 빌보드 글로벌 차트, 미국을 포함한 빌보드 글로벌 이백에서 테일러 스위프트의 곡을 제치고 골든이 일 위를 차지했다고 다음 주 예고에 나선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전까지 깨지지 않을 것 같던 테일러의 아성이 무너졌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기도 했는데요. 덕분에 현재 화두로 떠오른 것은 빌보드 핫백의 일 위 자리를 케데헌이 다시 탈환하기까지 과연 얼마의 시간이 걸리냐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오히려 케데헌의 진짜 인기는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케데헌의 또 다른 도약을 위한 발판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인데요. 케데헌은 대기업과의 콜라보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넷플릭스는 케데헌의 인기를 확인하자마자 케데헌의 상표권 신청을 했었는데요. 이미 오징어 게임을 통해 한국 문화를 기반으로 한 콘텐츠들이 얼마나 높은 진가를 발휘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표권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던 덕분에 오징어 게임이 히트를 쳤을 때는 매출을 더 올릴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았었는데요. 그때 뼈아픈 기억이 있었는지 그들은 상표권을 획득하자마자 손을 내미는 대기업들과 대거 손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바비 시리즈로 유명한 마텔과 손을 잡은 넷플릭스는 케데헌 공식 완구 상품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인기가 지속되는 만큼 아이들의 크리스마스 선물로 케데헌이 여전한 인기를 누릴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현재 시중에 풀린 일명 현재 짝퉁 케데헌 완구가 굉장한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제대로 된 상품을 내놓고 있지 못했던 탓에 넷플릭스는 해당 제품들을 규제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현재는 대기업과 정식적인 라이선스 계약까지 마친 상황이기에 짝퉁 제품에 대한 규제를 시작할 것이라고 예고했는데요. 하지만 과연 가능한 일일지는 미지수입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장난감의 콘센트 단계에서 매장 진열대에 가기까지는 약 십팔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리는데요. 그렇기에 크리스마스에는 정식 케데헌 완구류를 보기 어려울 것이라 판단되고 있습니다. 물론 마텔에서는 어떻게 보면 사상 초유의 사태이기에 전례 없던 속도로 빠른 생산을 진행하겠다고 단언한 상태인데요. 아무리 빨라도 첫 번째 제품은 내년 봄에 출시될 것이라 예상되어 공백을 채우기 위해서는 위조 상품들이 그 자리를 메울 것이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케데헌은 의류부터 음식, 놀이공원까지 그 영향력을 확산 중인데요. 덕분에 한국에 대한 관심도도 늘어났으며 한국으로 오려는 발길 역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인기가 하락할 때쯤이면 다시금 그 인기가 상승하는 케데헌을 보고 있노라면 한국 문화가 지니고 있는 잠재력을 깨닫게 되는데요. 심지어 최근 서울에서 열린 한국 칠레 비즈니스 포럼에서 가브리엘 보리치 칠레 대통령이 직접 케데헌을 언급했는데요. 보리치 대통령은 본인의 아들이 한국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한다고 운을 떼며 케데헌이 다양한 나라의 아이들이 한국을 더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들어줬다고 극찬했습니다. 그와 함께 통상과 무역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에서 배울 점이 무한하다는 이야기를 덧붙였는데요. 이제 케데헌은 공식적인 자리에서 한국하면 빠질 수 없는 주제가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들이 점차 늘어나기만 할 뿐이니 갈수록 케데헌의 영향력이 커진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케데헌이 이 정도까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주체로 자리매김하는 이유를 넷플릭스 투둠을 통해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케데헌은 유월 공개된 직후부터 매주 영화 글로벌 인기 순위에서 오 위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는데요. 수많은 영화들이 순위권 다툼을 하며 이내 사라졌지만 케데헌만은 마치 영원히 있을 것처럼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공개된 지 사 개월이 넘은 영화이지만 여전히 케데헌을 보는 팬들은 남아있는데요. 심지어 매주 이천만 뷰 이상을 기본으로 달성하며 넷플릭스 사상 초유의 기록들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드라마를 통틀어도 이렇게까지 장기 집권을 한 콘텐츠는 없었는데요. 신작들보다 성적이 좋은 상황이니 과연 케데헌의 돌풍을 꺾을 콘텐츠가 생성될 수 있기는 한 것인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자극적인 콘텐츠가 쏟아지는 현 상황에서 케데헌은 아이들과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이기도 한데요. 심지어 한국에 여행을 간 듯이 세심하게 배경을 표현한 덕분에 마치 한국을 여행하고 있는 듯한 느낌마저 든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청소년들이 가장 고민할 만한 주제인 사랑과 우정도 접목되어 있어 전 세계 아이들의 공감을 선사할 수 있었는데요.
어른들마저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기에 해당 영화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애정 덕분에 한동안 점차 떨어지던 넷플릭스의 위상은 삼 분기에 접어들 무렵 케데헌이 다 올려줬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케데헌으로 인한 신규 회원의 수가 급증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덕분에 사 분기에도 엄청난 영향력을 끼칠 것이라 예측되고 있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핼러윈 시즌과 겹치면서 케데헌이 다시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공포 영화만 보던 극장가와 오티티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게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헬로윈에는 대부분 잔인하고 무서운 내용으로 이루어져 아이들은 볼 수 없는 영화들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축제의 유래가 으스스하다 보니 즐길거리도 그에 맞춰져 있었죠. 하지만 케데헌은 잔인하지도 무섭지도 않지만 헬로윈에 잘 어울리는 영화인데요. 악령을 퇴치하는 내용이 가장 큰 테마이기에 헬로윈과 어울리면서 가족 전체가 볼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죠. 더군다나 헬로윈 시즌에 맞춰 주말에만 싱어롱을 상영할 것이라 시청수가 더 높아질 거라 추측됩니다. 일 차 싱어롱 이벤트 당시에도 싱어롱에 참석하기 전 많은 사람들이 연습을 하기 위해서 해당 영화를 봤었는데요. 보고 난 후에도 여운으로 인하여 다시 그 장면을 돌려보는 등의 행동을 해서 시청수가 늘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역시 전과 같이 시청수가 급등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싱어롱의 테마 역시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헬로윈 시즌에 맞춰 상영하는 것이라 코스튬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싱어롱이 상영되는 동안 거리 곳곳에서 케데헌 캐릭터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인이라면 눈길을 사로잡을 코스튬이 유독 유행인데요. 바로 저승사자입니다. 서양의 헬로윈에 저승사자를 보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저승사자의 등장은 케데헌과 관련 있습니다. 케데헌 속 사자보이즈가 무대 컨셉을 저승사자로 했었기 때문인데요. 이 장면이 너무 강렬하다 보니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끌었던 것이죠. 특히 검은 한복과 갓은 생전 처음 보는 의복인 사람도 많아 서구권에서는 매력적인 소재로 급부상했는데요. 모자의 형태를 띠고 있으나 새로운 형태인 갓과 그에 달려있는 장식구들은 해당 컨셉에 더 푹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새로운 형태가 곳곳에 들어가 있다 보니 아이들마저도 저승사자의 매력에 빠져버리게 된 것입니다. 덕분에 어린 저승사자들의 행렬 역시 볼 수 있게 될 예정인데요. 이렇게 케데헌의 디테일한 부분까지 인기를 누릴 수 있었던 것에는 매력적인 소재와 매끄러운 스토리 라인, 눈이 가는 캐릭터들도 존재하겠지만 역시 제목에 케이팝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것만큼 케이팝의 비중도 상당히 컸는데요. 케데헌의 절반 이상의 곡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사랑을 받았던 곡이 있었습니다. 현재 빌보드 글로벌 이백에서 일 위 자리를 다시 탈환한 골든인데요. 골든을 만든 인물은 바로 한국계 미국인 이재입니다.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골든을 만든 작곡가이자 루미의 보컬을 맡은 인물이기도 한데요.
혜성같이 등장했을 것이라 생각되는 이재는 사실 케이팝에서 상당히 걸출한 존재입니다. 트와이스를 비롯하여 에스파, 레드벨벳 등 다양한 아이돌들의 히트곡을 만들어낸 작곡가로 이름을 높이고 있었는데요. 오랜 기간 에스엠 연습생으로 있었을 정도로 보컬 역시 뛰어난 실력파입니다. 그런 그녀가 이제야 빛을 발했다는 것이 신기할 정도인데요. 이런 궁금증 때문인지 그녀의 이야기 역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맡았던 루미처럼 극적인 삶을 살기도 했는데요. 이재는 과거 K-pop 아이돌을 꿈꾸며 에스엠 연습생의 길을 걸은 적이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데뷔조에 들지 못하고 계약 해지까지 이어지게 되었지만 음악을 향했던 열정과 재능은 쉽게 포기할 수 없게 만들었는데요. 노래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음악계에 있기로 한 그녀는 계속 작곡을 했고 결국 케이팝계에서 주목받은 인물로 발돋움하게 되었습니다. 꿈에 대한 열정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더라도 결국 진심은 통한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녀가 그렇게 꿈에 그리던 무대에 이제 설 수 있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심지어 그녀의 첫 라이브 무대는 현재 삼천만 뷰를 넘어서 사천만 뷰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해당 토크쇼에서 많은 이들이 라이브 공연을 하긴 했으나 여러 플랫폼이 많아진 지금 해당 토크쇼에서 삼천만 뷰 이상의 조회수가 나온 것은 사 년 만에 처음 나온 것이었습니다. 케데헌의 인기와 더불어 그녀의 실력 역시 인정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라이브 방송 덕분에 더욱 눈에 띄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죠. 그녀의 실력이 컴퓨터로 만진 가상이 아닌 실제 목소리라는 것을 증명해낸 것인데요. 사실 현재도 미국에서는 골든이 너무 좋은 나머지 에이아이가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존재했습니다. 특히 테일러의 팬들은 골든을 이유 없이 싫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라이브를 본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이제 깔끔한 고음 처리는 보는 사람마저 시원하게 만들었으며 오드리 누나와 레이 아미의 코러스 역시 완벽했습니다. 그들의 실력은 케이팝을 싫어하던 사람들조차 케이팝에 대해 관심을 가지며 사랑하게 만들었으니 이미 결판난 것이나 다름없었는데요. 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와는 관계없이 할리우드는 이재를 주목하기로 결정한 듯합니다. 최근 버라이어티가 발표한 주목해야 할 십 인의 예술가 명단에 이재의 이름이 올라간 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었는데요. 해당 명단에 들어간다는 것은 영화계에서도 창의적 공헌을 인정받은 인물로 선정된 것임을 뜻합니다. 특히 해당 명단에 오른 인물들은 이후 아카데미 혹은 다양한 시상식에서 주요 수상자가 되는 경우가 많아 예비 수상자 명단으로 볼 수도 있는데요. 이번 예술가 명단에는 이재를 비롯하여 에프원 더 무비의 벤 멀로 프로덕션 디자이너, 아바타, 불과 재해 버지니아 버그 미술 감독 등 쟁쟁한 실력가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해당 영화들과 케데헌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는 것도 놀라운데 골든을 만든 이재 역시 뛰어난 인물임을 인증해냈습니다. 버라이어티는 이재에 향해 감각적인 작곡으로 애니메이션 음악의 경계를 확장시켰다고 평가하기도 했으며 엄청난 히트곡 골든을 탄생시킨 이재는 새로운 세대에게 케이팝의 세계를 탐험할 수 있게 해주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런 생각은 다른 할리우드 관계자들 역시 같았던 모양입니다. 이재의 능력을 알아본 또 다른 인물들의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되었기 때문인데요. 바로 할리우드 초대형 에이전시로 알려진 더블유엠이입니다. 해당 에이전시는 안젤리나 졸리, 휴잭맨, 맷 데이먼 등 걸출한 할리우드 배우들이 몸담고 있는 기획사인데요. 빌리 아일리시, 아델, 샘 스미스 등 한국에도 많이 알려진 팝스타들 또한 대거 소속되어 있는 기획사이기도 합니다. 이런 기획사가 이재에게 손을 내밀어 전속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로써 본격적인 글로벌 활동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최근 그녀는 신곡인 Another World를 발표하며 본격적으로 꿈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전문가들의 호평 역시 쏟아지고 있습니다. 케데헌 영화 속에서만 보던 상황들이 화면 밖에서도 이어지고 있어 팬들의 마음 역시 설레고 있는데요. 케데헌의 주인공 루미처럼 당당하게 본인의 모습을 드러내며 꿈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이재. 새롭게 출발한 그녀의 앞길을 응원하며 그녀를 통해 한국이 더 널리 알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